머니투데이방송 생활산업부 이안기 기자입니다. 불닭볶음면으로 잘 나가고 있는 삼양식품이 우지라면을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우지파동 이후에 36년 만인데요. 삼양식품은 지난 3일 우지를 활용한 삼양 1963이라는 새 라면을 출시했습니다. 이례적으로 신제품 출시 간담회에 김정수부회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그만큼 삼양식품에게 뜻깊은 라면이라는 이야기인데요. 먼저 우지라면이 무엇인지에서부터 그동안 금기어에 가까웠던 이 우지라면을 왜 다시 출시하게 됐는지 알아보겠고요. 또 우지라면이 삼양식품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번에 나온 제품은 과거와 어떻게 다른지를 다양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라면의 시작은 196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이었는데요. 끓는 물만 있으면 한 끼 해결이라는 문구로 산업화 시대 대표 서민 음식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하지만 1989년 삼양은 우지파동으로 회사 존립이 흔들릴 만한 큰 위기를 맞습니다. 삼양식품이 공업용 우지를 사용했다는 제보로 검찰 수사가 진행된 건데요. 익명의 투서에 삼양식품과 삼립유지, 서울하인즈, 오뚜기식품, 부산유지 등 5개 회사가 비식용 쇠기름을 썼다는 내용이 담겼고 각사 관계자들이 구속되기까지 했습니다. 서민 음식에 공업용 쇠기름이 들어간다. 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민적인 공분이 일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라면 하면 삼양라면일 만큼 국민라면이었으니까요. 소비자들의 배신감과 충격도 더 컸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불매운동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이 우지파동으로 한때 70%에 달했던 삼양식품의 국내 라면 시장 점유율은 10% 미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자연히 공장에는 불이 꺼지고 또 많은 직원들을 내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조사를 해보니까 삼양이 사용한 우지는 식용 등급이었습니다. 1997년 대법원은 무죄를 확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 뇌리에는 이미 공업용 쇠기름이라는 이미지가 단단하게 박혀 있었고요. 삼양라면의 아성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삼양식품에 따르면 당시 삼양라면은 100만 박스 이상이 폐기되고 직원들도 1000명 이상 회사를 떠나야 했다고 하는데요. 삼양식품이 공개한 퇴직자들의 영상을 보면 당시 얼마나 억울하고 안타까운 마음이었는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하면 분하죠. 억울하고.
아니, 이렇게 좋은데
시중에 깔린 라면을 수거를 하러 다녀야 되는 거예요. 잘못되는 거 아닌가, 뭐 문 닫는 거 아닌가 막.
누가 라면을 먹겠냐고.
굉장히 많이 자리 잡고 있었나 봐요, 저한테.
우지라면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게 시중에 나온다면 저 같은 경우는 사서 먹죠. 저는 그 맛을 아니까.
우지파동은 삼양식품의 창업주 고 전종윤 명예회장에게도 평생의 한으로 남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배경에서 며느리인 김정수 삼양식품 부회장은 신제품 설명회장에서 개인적으로는 돌아가신 창업주이자 시아버지가 평생 품고 있었던 한을 풀어드리지 않았나 싶다라고 말하면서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우지라면 재출시에는 과거 우지파동 이후 추락했던 회사의 명예를 회복시키겠다라는 의지가 강하게 담겼는데요. 삼양 1963 라면 출시로 과거를 계승하면서도 지난날의 오명을 씻어내는데 주안점을 뒀습니다.
1989년 바로 오늘과 같은 11월 3일 억울한 오해와 함께 가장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날이 바로 우지 사건 고소장이 처음 검찰에 접수된 날이었습니다. 잘못된 정보와 왜곡된 여론 속에서 공업용 우지라는 단어가 우리를 무너뜨렸고 공장에 불이 꺼지고 수많은 동료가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36년이 지난 같은 날 삼양은 같은 세상 앞에서 다시 진실을 세우고 새로운 시작을 선언합니다.
그렇다면 새 우지라면 삼양 1963은 과거 삼양라면과 어떤 점이 같고 또 어떤 점이 다를까요? 먼저 과거 삼양라면 제조 기술 핵심이었던 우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1960년대 유탕 처리 방식을 차용한 건데요. 동물성 기름인 우지와 식물성 기름인 팜유를 적절한 비율로 섞었습니다. 여기에 골든 블렌드 오일로 면을 튀겨서 감칠맛까지 아우르게 했습니다. 또한 기존 분말 스프가 아닌 액상 스프를 썼고요. 동결 건조 공법을 활용한 후첨 분말 후레이크도 첨가해서 원재료의 풍미를 살렸습니다. 가격은 마트 3사 기준으로 4개들이 한 패키지에 6,150원, 개당 1,540원대로 기존 삼양라면의 2배 가까운 수준인데요. 삼양식품은 우지가 팜유보다 원가가 높고 좋은 재료들로 이루어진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은 삼양 1963을 시작으로 프리미엄 라면 시장 분위기를 지켜보겠다라는 계획인데요. 일단 내수 시장을 중심으로 제품을 선보이고 향후에는 해외 진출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이 과거 아픔을 딛고 야심차게 선보인 우지라면, 기대처럼 내수 시장에서 점유율을 늘리고 불닭 원톱 구조를 탈피할 효자 상품으로 부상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